저기압의 영향으로 현재 대구 경북 일부 지역에 비가 오고 있습니다. 토요일까지 계속 우리 지역에 강한 비바람이 예상돼 주의가 필요한데요. 우선 내일까지 예상 강수량은 최대 육십 밀리미터입니다. 또 오늘 밤 대구 경북에 시간당 이십에서 삼십 밀리미터 안팎의 강한 비가 내리면서 호우특보가 내려질 가능성도 있겠습니다. 하천 주변 산책과 지하차도 출입은 삼가해 주시기 바랍니다. 비가 오면서 폭염의 기세가 한풀 꺾였습니다. 어제 대구 경북 전 지역에 폭염특보는 해제됐고요. 내일 대구와 경주의 낮 기온 이십팔 도, 안동과 상주 이십칠 도로 대부분 오늘보다 이 도 안팎 떨어지겠고 평년에 비해서도 일, 이 도가량 낮겠습니다. 아침 기온은 평년과 비슷할 전망입니다. 내일도 전국 거의 모든 곳에 비가 오겠고 대부분 지역의 낮 기온이 삼십 도를 넘지 못하겠습니다. 우리 지역 기온 보겠습니다. 한낮에 구미 이십구 도, 문경 이십칠 도로 오늘보다 이 도 낮겠습니다. 봉화는 아침과 낮 기온 모두 오늘과 비슷하겠고요. 영천과 경산의 낮 기온은 오늘보다 삼 도 떨어질 전망입니다. 현재 울릉도와 독도는 강풍주의보 발효 중입니다. 이번 주까지 계속 비가 내렸다 그쳤다를 반복하겠고요. 비는 일요일쯤 소강 상태를 보이겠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